자, 지금 히데리그 팔 강이죠. 네. SDS 선수하고 이게 봄 선수가 아니라, 아, 봄 선수예요. 파틴 선수가 아니라 봄 선수입니다. 어쨌든 지금 경기가 어, 시작이 됐고요. 지금 일단 보이는 진영에 SDS 선수이죠. 하늘색 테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열한 시 방향이죠. 자, 봄 선수입니다. 봄 선수. 프로토스죠. 자, 팔 강부터는 경기가 이제 삼 전 이 선승제가 되기 때문에 첫 맵은 똑같이 버섯정원에서 시작하고 두 번째 경기 맵부터는 이제 패자 select으로 현재 일곱 개의 일 대일 ladder 맵으로 경기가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먼저 보호고를 지어주고 있는 SDS 선수죠. 일단 본진에다가 가스 옆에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봄 선수는 뭐 그냥 시증만 걸어주면서 일꾼만 뽑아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관문 올라가고요. 십이 관문 올리고, 아, 십삼 관문 올리고, 일단 정찰을 나가주는 정석적인 플레이 해주고 있고, 일단 병영을 왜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구석에다가 짓는 플레이는 저 난생 처음 봅니다. 그러면서 병영 지으면서 정찰 나가주고 있는 SDS 선수고요. 일단은 선가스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SDS 선수죠. <clears throat> 자, 그렇다라는 거는 이 건설 로봇이 혹시 모를 앞마당으로 가는 게 아니라 뭐 다른 데로 가서 전지군수공장을 지을 수도 있겠고요. 일단은 더 지켜봐야겠죠.
일단은 탐사정으로 자, 병영 짓고 있는 거 확인을 해 주었습니다. 근데 구석에다가 일부러 지은 걸지도 모르겠네요. 이렇게 받는 견제를 당하기가 싫어서, 예, 병영을 구석에다가 지었을지도 모르겠고요. 뭐 일단 에스디에스 선수 일단은 정찰 들어왔고요. 가스를 투가스 올린 걸 확인을 해준 모습. 그리고 가스를 좀 많이 먹고 있죠. 삼삼으로 먹고 있습니다. 이러면 앞마당이 또 늦는다라는 소린데 일단은 뭐 더욱더 지켜봐야겠죠. 이 탐사정이 뭐 전진 수정탑을 짓는다든지 아니면 여기다가 본진에서 뭐 황혼이해라든지 아니면 우관이 올라간다든지 뭐 그런 플레이가 충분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역시 전진 군수공장을, 아, 전진 군수공장이 된다. 선가스를 플레이했기 때문에 일단은 사신 안 누르고 기술실 달아주고 군수공장 올려주면서 플레이 해주고 있고요. 자, 그럼 이거 메카닉인가요? 뭐죠? 뭐 일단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이 탐사정이 건설 로봇이 안 따라와서 일단은 전진 수정탑을 일단 하나 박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서 추적자와 차원 관문의 시증을 좀 걸어주고 있어요. 그러면 초반에 관문에 힘을 좀 많이 쓰겠다. 일단은 추적자하고 모선핵이 같이 출발할 것 같고요. 그러면서 뭐 그 외에 테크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 우주 관문이 올라갔어요. 자, 이거는 약간 변형시킨 빌드죠. 우주 관문이 조금 늦지만 앞마당에서, 앞마당 쪽에서 일단 추적자로, 모선핵과 추적자를 일단 시간을 좀 끌면서 예언자로 그 틈에 본진에 들어가서 털겠다라는 생각인데, 아, 이건 불검을 뽑-, 뽑기 위한 거였네요. <coughs> 일단은 뭐 지뢰까지 일단 나왔는데 저 추적자를 한 방에 제거해버리면 좋긴 한데 일단 뭐 지뢰까지는 일단 보, 봤겠죠. 빼, 빼면서 아마 확인을 해줬을 것 같고요. 일단 지게 로봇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었고, 일단은 지뢰가 하나가 더 있었는데 어디 갔죠? 지뢰가 어디 갔나요? 하나가 있었는데, 아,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참 진짜 안 보이죠? 네. 저런 플레이 해주면은 정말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서 일단 예언자 시즌 걸면서 뽑아주고 있는데 이 지뢰가 제발 대박이 나기를 지금 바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뢰가 박혔기 때문에 모선핵이 여기까지 같이 들어오기는 조금 무리가 없지 않아 있고요. 자, 이게 양방향으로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으로 예언자도 가고 있는 건데 일단 상대가 좀 예의, 아, 이거 지뢰 왜 빼죠? 아, 뭐 물론 빼, 빼는 건 뭐 자기 마음이죠. 아, 이거 안 뺐으면은 예언자 터졌거든요 지금. 아, oh my god. 안 당해도 돼, 안 당할 수도 있었던 피해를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아, 빼지만 않았더라도, 아, 이거 지뢰 못 살려요. 어, 사, 어, 아, 마나가 딱 꺼졌는데 못 살리죠?
아, 일 너무 못했어요, 지금 에스디에스 선수. 그러면서 지금 일꾼 네 마리 잡고 지뢰 하나까지 잡았기 때문에 일단은 예언자가 할 만큼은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관문 늘려주면서 로봇과 시설 올라가고 있고, 관문 세 개까지 올라가고 있으면서 앞마당까지 지금 가지고 있고요. 아직까지 에스디에스 선수는 뭐 견제 떠날 수도 없고, 앞마당 가져가기도 부담스러운 시점이죠, 지금. 그래서 지금 본진에서 일단 사령부를 지어주고 있는데, 뭐 지어지는 타이밍은 뭐 둘 다 비슷비슷하게 올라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일단은 투병형까지 올라가지고 있고, 하필이면은 불곰 뽑고 있는데 예언자라서 지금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 상대 예언자가 살아있는 반면에 일단은 지뢰 하나만 믿고 일단은 진출을 해 나가고 있어요. 앞마당이 또 완성이 되면은 강자 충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가지 않으면은 힘을 쓸 수 없습니다. 불곰이. 지뢰 불곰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타이밍상 어느 정도 힘을 내줘야 되는데, 아, 멸자가 또 나왔네요. <clears throat> 해병이 없으면 또 멸자 못 잡거든요. 이 시점에서 앞마당을 깨주면은 좋겠지만 앞마당을 못 깨면은 <clears throat> 손해거든요. 앞마당 못 깨면 진짜 손해예요 지금. 아, 아, 강자가 걸립니다. 이제 일단 파수기는 뭐 일단은 지뢰가 어, 제거 역할을 해줬고요. 지뢰를 일단 살리고 불곰도 살려서 와야 돼요. 다 살려서 와야 본전 차려요. 아, 그냥 지뢰 버리고 불곰 살리겠다는 생각인데 추적자가 빠르거든요, 나름. 스팀팩 업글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불곰이, 아, 추적자 어차피 죽을 거 한 마리라도 잡겠다라는 생각. 음, 그나마 할 수 있던 최선이, 최선의 방법이었고요. 일단은 뭐 앞마당에서 수비를 해내겠다라는 생각인데, 자, 지금 앞마당에 전진 수역다 박았고요. 지뢰 안 박혀있죠? 언덕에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아, 이 왜 하필 보호구를 내가 왜 언덕에다가 지었을까 싶을 거예요. 이러면 두 개 깨지면 인구가, 아, 막히지는 않는데 많이 줄겠네요. 자, 사거리를 이용해서 지뢰를 조금씩 조금씩 때려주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해병으로 겐세이를 계속해서 넣어주고 있기는 한데, 아, 병력의 규모가 너무 차이가 납니다. 일단 스캔 한방 찍어봤는데요. 이거 무슨 푸푸전 하는 것도 아니고 상대 본진에다가 전진 수정탑을 열심히 박아주고 있는 봄 선수예요. 아, 치즈를 가더라도 이거는 못 막아요. 역장도 있고요. 아, 지지 타이밍이네요. 광전사까지 두 마리 소환이 되고 있고요. 건설 로봇이 다 잡히면서 지지가 나오네요.
자, 팔 강이죠? 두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진영에 에스디에스 선수죠. 현재 일 패를 안고 있어요. 자, 그리고 한시 방향이죠. 예. 봄 선수죠. 봄 선수. 프로토스고요. 아까 방금 어, 버섯정원에서 일 세트를 딴 모습입니다. 자, 팔 강부터는 경기가 총 세 경기가 이루어지고요. 그 중에서 이제 먼저 두 번 이기는 선수가 사 강으로 진출을 할 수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뭐 아까 전에 에스디에스 선수가 선가스 플레이 하면서 좀 많이 말아먹은 게 없지 않아 있죠. 그 지뢰만 아까 진짜 빼지만 않았더라도 예언자가 한 방에 빵 하고 터지면서 자신한테 조금 더 유리하게 갈 수 있지 않았을까 바라봤었는데 하필 또 그 타이밍에 지뢰를 빼버렸죠. 자, 그러면서 지금 봄 선수는 무난하게 플레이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투가스를 할지 아니면 이번에는 원가스를 하면서 운영으로 넘어갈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무난하게 십삼 관문 올리면서 정찰해 나가고 있어요. 자, 일단 이번에는 에스디에스 선수가 십이 병영 이후에 십이 가스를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그래도 뭐 무난하게 플레이를 해 나가고 있고요. 이번엔 정찰이 좀 늦죠? 거의 가스가 다 지어지고서야 나가는 건설 로봇의 모습이죠.
자, 일단은 원가스 플레이 해 나가네요. 이번엔. 이번에는 뭐 앞마당 가져가면서 모선핵 눌러주는 뭐 그런 플레이를 해 나갈 듯한 모습으로 보이고요. 어, 반응로가 올라가요. 반응로. 자, 이러면은 할게 투사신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엔. 아마도 투사신 플레이를 할 것 같이 보이고요. 일단은 건설 로봇은 정찰. 아, 이번에는 그냥 무난하게 운영하겠다. 네, 그런 생각으로 일단은 빠져나가고 있는 SDS 선수고요. 자, 일단은 계속해서 도망 다니고 있는 탐사정이죠. 자, 이번에는 공학연구소를 시전을 하지 않네요. 네. 일단 먼저 앞마당이 먼저 올라가는 봄 선수가 되겠고요. 역시나 일단은 투사신이 눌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탐사정을 구석에다가 꼼쳐놓고 있는 모습이고요. 혹시 모를 탐사정 찾는 건지 뭐 전지수정탑을 찾는 걸 수도 있고요. 일단은 꾸준하게 일단은 건설 로봇이 돌아다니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일단 앞마당 따라 가지고 있는 SDS 선수고, 일단은 투사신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투사신 입성하면은 일단 모선핵한테 맞고 시작하죠. 네 대나 맞았어요. 자, 이거 점사하면은 충분히 잡아줄 수 있는데, 자, 사신이, 아, 아무것도 못했죠. 건설 로봇이 한 다섯 개 정도 나오긴 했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어? 뭐죠 이거? 탐사, 탐사정 하나 잡으려고 모든 건설 로봇이 튀어나왔던 모습이고요. 지금 뭔가 아까 병영을 지으렸던 것 같았었는데 일단은 뭐 뒤로 빼느냐고 다시 취소를 눌렀던 것 같고, 자, 일단은 앞마당 따라가 주고 있죠. 열심히. 일단 원사신 아직까지 뭐 하는 게 딱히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변수를 조금 두고 있는데 무관이 올라갔어요. 이러면서 뒤늦게 예언자를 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여차하면은 뭐 거사, 거사조를 저처럼 할 수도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병영 하나 더 늘리면서 바로 군수공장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궤도사령부 만들어주고 있고, 자, 봄 선수는 계속해서 건설 로봇, 아, 건설 로봇이래. 탐사정을 꾸준히 뽑아주고 있고, 지금 일부러 시정을 모아놨던 거죠. 자, 이러면은 예언자의 시정을 두 번을 걸 수 있을 마나가 차죠. 네, 그렇죠.
시정을 잘 딱딱 맞게 잘 써주고 있네요. 한 번 더 걸어줄 타이밍인데, 네, 남거든요. 저는 보통 예언자에 이제 시정 걸 때는 한 번 걸고 중간쯤 됐을 때 또 한 번 걸죠. 자, 그러면서 자극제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고, 군수공장에 반응로 올라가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우주공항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예언자가 왔는데 일단 앞마당 쪽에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본진에서도 어, 건설로 뭐 일단은 빼주고는 있습니다. 자, 이 예언자가 큰 일을 많이 해줘야 되거든요. 자, 일단 하나 잡았고요. 앞마당으로 들어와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총 건설 로봇 여덟 개, 그 뭐냐, 해병 두 기, 뭐 거기에 지게 로봇 하나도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요. 일단은 열 기 할 거 다 했습니다. 마나도 뭐 다, 다 썼고요. 자, 그 후에 일단은 불사조를 눌러주면서, 예, 어, 로봇과 시설은 이미 올라가 있었고, 그러면서 어, 지원소까지, 거신까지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 요새 계속해서 뭐냐, 일주일째 공허의 유산만 하고 있었어가지고 이걸 지원소를 지으면은 분열기만 누르게 되더라고요. 요새 분열기가 꽤 재밌더라고요. 뭐 아직까지 밸런스는 당연히 안 맞고 있지만 이런저런 패치를 많이 하겠죠. 자, 일단은 뭐 투 불사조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 관측선도 정찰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의료선 두 개가 나왔죠. 이러면은 해병 한번 견제 떠날, 그렇죠. 견제 한번 떠나도 괜찮죠. 자, 일단 관측선 두 개, 아, 관측선 경로에 걸리는데 이거? 걸렸죠? 아, 불사조 반응 근데 진짜 빠르네요. 아, 자, 일단은 그나마 지금 뭐 의료선만 살린 상태에서 해병도 잘 살린 모습이고요. 근데 이제 견제를 못 떠난다는 게 조금 아쉽죠. 근데 불곰은 하나도 안 누르고 지금 해병만 일단 미친듯이 찍어 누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극제 업그레이드 했는데 아직 방패 업그레이드는 전혀 안 되어 있는 모습이죠. 아직까지도 예언자는 건재하고 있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슨 불사조를 저그전하듯이 일단은 다섯 개만 눌러준 모습이네요.
자, 아, 이거, 이거, 이거 왜 나왔죠? 이거 거신까지 잘립니다. 이러면 의료선 하나 잡자고. 어, 파수기까지 다 끊기고요. 불사조도 하나 끊겼죠. 야, 이거는 에스디에스 선수가 진짜 잘했죠. 근데 일단 일꾼 숫자 차이가 좀 지금 너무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건설로봇 안 쉬고 지게로봇도 안 쉬고 꾸준히 뽑아줘야 되는 입장이에요. 굉장히 힘들죠 지금. 해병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어쩌다가 불곰 한 마리씩 뽑아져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 의료선 출발. 자, 해병 불곰 일단은 전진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마저도 거신이 잡히겠는데요. 아, 거신 또 잡고요. 자, 불사조 돌아오면 뭐냐, 뭐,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 의료선까지 또 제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뢰 일단 제거 잘했고요. 아, 의료선 다 쌓이네요 이거. 아, 의료선이 오늘 의료선의 뭔 날인가요? 의료선 세 개, 네 개. 아, 가스 사백 원 일단 날아갔죠, 테란. 자, 의료선 계속 누르고 있죠. 이거 지금 바이킹을 눌러도 시원찮을 판에 계속해서 의료선만 충원을 해 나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지금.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분광기 일단 나가면서 자신은 트리플이 지금 완성이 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직까지 서로서로 업그레이드는 공업 업그레이드 이런 거는 전혀 안 일어났고 일단 방패 업그레이드까지만 돼 있긴 한데 충격탄 업그레이드를 안 누르고 있어요. 자, 지뢰, 지뢰를 뽑을 생각인가요? 반응로를 올려줬습니다. 자, 일단 광전사 소환이 되면서 어, 무, 무기고를, 어, 무기고를 테러하네요. 무기고. 근데 해병이 일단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자, 이러면서 계속해서 트리플 쪽에, 아, 탐사정 진짜 많이 쌓았죠. 지금 일꾼 숫자가 너무 많이 차이 납니다. 에스에이 선수는 그냥 본진과 앞마당만 지금 활성화를 끝낸 상태에서 계속해서 병력을 뽑아주고 있는 입장이에요. 자, 이러면서 또, 또 불사조가 쉬지 않고 해병이 조금 조금 있는 거, 찔끔찔끔 있는 거 계속해서 잡아 먹어주고 있습니다. 관문도 지금 많이 늘려놓은 상태고요.
관문도 지금 열 개까지 늘어나 있죠. 그러면서 거신 뽑아주고 있고, 지금 고위기사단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트리플을 막기 위한 광자포까지 충분히 수비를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에스디에스 선수도 그나마 지금 트리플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봄 선수는 불사조 더 이상 뽑지 않고 있는데 아직도 저 불사조 세 개를 에스디에스 선수는 지금 아직까지 정리를 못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업그레이드 하나하나씩 돌려주고 있는, 네, 봄 선수. 서로서로 일단 일, 일업은 완성이 되었네요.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됐었죠. 자, 그러면서 일단 이업은 일단 봄 선수가 일단 빠르긴 하고요. 자, 일단 폭탄 드랍을 준비한 에스디에스 선수인데 엘리전을 가더라도 굉장히 지금 불리한 입장입니다. 여기는 지금 막을 방법이 없어요. 여기는 솔직히 관문이 열 개이기 때문에 트리플까지 먹고 있고요. 충분히 뽑아낼 수 있거든요. 거기다 암흑기사 일단 소환 나쁘지 않아요. 궤도사령부가 터지고요. 정리를 할 수가 없죠. 자, 고위기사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폭풍 들어가고요. 지지 각이죠, 지금. 다시 암흑기사. 집으로 돌아오는데 결국 지지가 나면서 봄 선수가 팔 강을, 아, 팔 강에서 이제 사 강으로 진출하게 됐습니다.